네, 안녕하세요. 한국기술고시학원의 일타강사 송명근 교수입니다. 어, 지난 시간에 요거 이분의 일로 uploading 했는데 음, 해설을 달아서 이분의 이로 uploading 합니다. 그렇게 쉬운 문제는 아니었어요. 음, 그 포인트를 잡아 볼게요. 단일 성분, single component 기액평형 VLE, 어, Vapor Liquid Equilibrium에서 어, 우리가 A하고 V, S 이런 것들은 다 시량 변수죠. Extensive Variable 해가지고 시량 변수인데 우리가 스미스 책에서만은 유독 뭐야, 단위 몰당으로 써서 이제 시간 변수인 거고 보통은 다 시량 변수죠. 그리고 N은 주어진 상에서 그래서 이 네 가지가 있으면 선생님이 그때 오타를 냈는데 각각 일 몰당, 즉 몰당이라고 했는데 이 몰당이란 말은 빼주세요. 그래서 헬름홀츠 자유에너지, 자유자 요즘은 빼죠. 깁스 에너, 깁스 자유에너지. 옛날에는 자유자를 붙였는데 지금은 free를 빼고 있죠. 그래서 헬름홀츠 에너지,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부피, 그리고 엔트로피, 그리고 N은 몰수이다. 그래서 이 large N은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 요 small n, 몰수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상첨자, 즉 V와 L은 이제 vapor, liquid, 증상과 액상을 나타낸다. 다음 중 관계가 바르지 못한 것은, 그래서 일 번은 헬름홀츠 에너지를 V로 편미분을 했을 때, 즉 T와 N이 일정할 때 같냐 틀리냐. 그 다음에 요번에는 이 번 헬름홀츠 에너지를 T와 V, 어, 그때 선생님이 이거 오타낸 것 같아요. V예요, V. 네이버 밴드 일타 화공에서는 제가 V로 수정을 했는데 uploading 상에서는 이게 N으로 돼 있으면 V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 A를 편미분 했을 때 값이 같냐 틀리냐. 그래서 쌤이 다르다고 표현했었죠. 음. 이게 다른 국가 어, 기출문제인데 쌤이 좀 modify를 했습니다. 같은데 쌤이 이렇게 틀리다고 표시를 했죠. 삼 번 N분의 A 플러스 PV, N분의 A 플러스 피브이가 액상, 기상 같다. 그 다음에 사 번 A 플러스 TS, A 플러스 TS N으로 나눴을 때 L과 V 다르다. 그래서 요 문제상에서는 정답은 이 번입니다. 이 번. 음. 정답은 이 번이고 요거 좀 설명하면 잘 들으셔야 돼요. 그렇게 쉬운 건 아니었어요. 선생님이 한번 포인트만 잡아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솔루션. 우리가 몰 성질과 부분 몰 성질 사이의 관계식 하는 파트에서 스미스 책에서 배웠던 게 이 스미스 책은 이 M이라는 게 단위 몰당이죠. 어, 그래서 N을 곱하면 뭐가 돼요? 어, 시량 성질이 되죠. 시강 성질이었는데 단위 몰당 어떤 상태 함수 값인데 N을 곱했으니까 요 값은 가산성이 있는 extensive property, 즉 시량 성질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large M은 뭐 뭐의 함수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여기 스미스 책에서는 이렇게 꼬부랑 글씨 돼 있는데 이건 뭐 딴 거 없어요. 그냥 파이 또는 뭐예요? function 이런 거 어, 함수라는 의미니까 신경 안 쓰셔도 되고. 그래서 보통 T와 P와 이제 조성의 함수겠죠. 그래서 일, 이, 그 다음에 i 번째에서 또 쭉쭉쭉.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전미분을 하면 D, N M, round N M, round P, 즉 T와 N이 일정할 때 P로 미분하고 dP 플러스 그 다음에 P와 N이 일정할 때 T로 편미분, 그죠? 음. 그 다음 또 뭐예요? 마지막으로 어, D 그 엔엠을 P와 T와 어떤 I를 제외한 성분 엔제이는 일정하게 하고 엔아이로 편미분해서 이렇게 우리가 식을 찾게 되죠. 어. 그래서 선생님이 대표적인 거 하나만 쓰면 Gibbs 에너지는 뭐예요? 디엔지, M 대신에 G만 넣으면 되죠. 그래서 쭉쭉쭉 써, 써서 요거는 엔브이가 되고 요거는 뭐예요? 엔에스인데 이제 마이너스 엔에스가 되죠. 그 다음에 뒤에 부분은 요거를 우리가 요 부분을 요거로 하자 정의한 거죠. 어, 여기다가 G 값을 넣어서 M 대신에 G 값을 넣어서 쭉 요식을 이제 정리해 보면 요식과 같다 해서 요렇게 뒤에 시그마, 시그마는 그냥 합한 거니까 여러 성분일 때 어, 합하면 그만인 거고, 포인트는 뭐예요? I 성분의 화학 포텐셜 곱하기 디엔아이, 즉 I 성분의 몰수 변화 요거죠. 그래서 질량과 조성이 변화가 있을 시에는 요거를 쓰는 거고, 없을 시에는 뭐예요? 요걸 싹 없애버리면 되죠. 그죠? 그래서 또 조심할 건 여기에서 N 대신에 G가 들어갔을 때 즉 깁스 에너지 부분 몰 성질이 화학 포텐셜이 되더라. 그거 알고 있죠. 그래서 요거를 알아야 이제 쌤이 summary 한 거를 여러분들이 쫓아올 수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보시면 닫힌 계는 닫힌 계와 열린 계라고 이제 표시를 했는데, 닫힌 계면은 쉽게 생각하셔서 그 조성 또는 질량이 변화가 없을 때 쓰면 되는 거고요. 열린 계는 조성이나 이제 혼합물 같은 경우에 질량 조성이 이제 변화가 있을 때, 어찌됐든 질량이나 조성의 변화가 있을 때는 여기에 디엔아이가 붙는 겁니다. 앞에는 그냥 화학 포텐셜이 붙고요. 근데 조심해야 될 거는 <clears throat> 디유는 D, 티디에스 빼기 피디브이 알고, 디에이치는 티디에스 브이디피 알죠. 여기에서 지금 그 스미스 책에서는 다 시강 특성으로 해놨는데, 굳이 뭐 여기에다가 뭐 시량으로 하고 싶으면 뭐예요? 그냥 N자만 U에 붙이면 그만인 거죠. T에는 붙일 수 없고, 어, S에는 우리가 붙일 수 있죠. 아니 S에는, 그죠? 그다음 마이너스 또 P에는 붙일 수 없고 V에는 붙일 수 있어요. 그래서 이 N 붙이는 거는 여기 보면 T와 P에는 안 되고 U라든지 H, A, G에는 붙일 수가 있는 거고, 그 다음 엔트로피에도 붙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V에도 붙일 수 있고요. 있고요. P하고 T에는 못 붙인다는 거 잘 알고 있을 겁니다. 어찌됐든 우리가 닫힌 계에서는 요거만 딸딸딸 외웠어요. 근데 열린 계에서는 요렇게 외워주셔야 됩니다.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조심할 거는 칠 급 준비생들 좀 잘 알아야 되고, 기사 문제에서도 좀 쉽게 그냥 화학 포텐셜을 묻고 있는데, 뭔가 하면 우리가 쌤 일부러 여기 N자 붙였는데 N자 잊어버려도 돼요. <clears throat> 그래서 디유는 티디에스 빼기 피디브이, 근데 N자를 좀 넣겠습니다. 어쨌든 읽기는 그냥 N자 빼고 할게요. 디유는 티디에스 빼기 피디브이인데 뒤에 시, 시그마 화학 포텐셜 뮤 I 디엔아이 똑같죠? 음. H일 때도 우리 알고 있는 티디에스 플러스 브이디피, 헬름홀츠 에너지도 마이너스 에스디티 마이너스 피디브이인데 화학 포텐셜이 똑같죠? 그래서 요게 사실은 스미스 책에는 자세하게 안 나와 있어요. 그래서 요 식에서 요 내부 에너지식에서 보면 요 화학 포텐셜의 의미는 <clears throat> 엔유 round N, N round 엔아이 그 다음에 엔에스, 엔브이, 엔제이예요. 즉 S와 엔에스와 엔브이를 일정하게 하고 그 다음 뭐예요? 엔제이, 즉 I를 제외한 다른 성분 일정하게 했을 때 요 엔아이로 편미분한 게 화학 포텐셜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깁스 에너지, 깁스 에너지일 때만 요 화학 포텐셜이라고 알고 있는데 각각 다 성립합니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그럼 뭐라고 할 수 있겠어요? 엔에스, 엔브이 일정하고 여기 있는 엔제이 일정하고 round 엔에이치를 round 엔아이로 하면 화학 포텐셜이 됩니다. 요거 한번 증명해 보셔야 돼요. 어, 쌤이 그 해양경찰인가 뭐 저기 화공직 칠 급인가 설명할 때, 인강에서 해설할 때 좀 담았던 것 같은데 한번 우리 수강생, 지금 듣고 있는 수강생도 한번 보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만약에 A다, 헬름홀츠 에너지의 화학 포텐셜은 뭐다? 그러니까 이렇게 수식은, 표현한 수식은 틀리지만 뭐예요? 값은 같아요. 어차피 화학 포텐셜이니까요. 그래서 이때는 뭐예요? 화학 포텐셜을 어떻게 정의하면 돼요? round 엔에이, 그 다음에 round 엔아이, 그 다음에 엔에스와 엔브이가 일정하고 엔제이. 만약에 깁스 에너지다 하면 화학 포텐셜이 뭐죠? 음, 엔에스, 엔브이 일정하고 엔제이 일정하고 여기는 U 대신에 요 G를 넣고요. 그래서 요 내식이 증명되는 게 <clears throat> 이제 다른 화공열역학 책에 이제 설명이 돼 있는데 스미스 책에는 없어요. 그래서 요거 꼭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죠? 음. 시간 관계상 쭉 증명하는 거는 이제 다음 기회로 미루고 지금은 나와 있는 문제에만 좀 충실해서 풀겠습니다. 그래서 요거 꼭 익히시고, 그래서 이제 보면 쌤이 이거 꼭 외우라 그랬죠? 슈퍼티비 아우하게, 그죠? 어, 꼭 외우라 그랬고, 그래서 일 번 문항지로 가보면, 자, 디에이는 마이너스 에스디티 마이너스 피디브이예요. 그래서 여기 N자 안 넣고 그냥 쉽게 푸셔도 되는데 지금은 조성이 변하는, 즉 N이 일정할 때 이런 것을 계속 묻고 있으니까 선생님이 질량 조성이 변할 때의 식으로 full로 썼습니다. 그러면은 liquid일 때는 T와 N이 일정하기 때문에 이 T 날리고 여기 N이 small n이 large N이라 그랬죠. 그래서 이거 없어지면 뭐예요? 마이너스 P만 남습니다. 요렇게 L, L 써도 되고요. 괄호 해서 밖에다가 L 써도 상관없어요. 그냥 표현의 차이니까. 마찬가지로 V에 대해서도 요거를 나타내 보면 뭐예요? T와 엔브이가 일정하죠. 그래서 이제 기상에서입니다. 그러니까 T와 엔브이니까 T, 디티 변화 없고요. 그 다음 뭐예요? N 요거 변화가 없으니까 round V로 나누어 주면, 그래서 N을 단위 일 몰당이라고 생각해도 상관없습니다. N자가 들어가서 여러분 헷갈릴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V로 미분 때려주면, 즉 나눠주면 마이너스 P. 그래서 일 번 식은 맞는 겁니다. 마이너스 P 값으로. 그래서 요거는 우리 수강생들이 풀이답안 저한테 주신 거 보면 뭐 요거는 다 했어요. 근데 이 번에 대해서는 이 값이 뭔지를 얘기를 안 해줬어요. 화학 potential, 음, 화학 potential입니다. 요 두 번째 거는 왜 그런가 하면 디엔에이는 마이너스 엔에스디티 마이너스 피디엔브이 플러스 시그마 뉴아이 디엔아이잖아요. 근데 문제에서 T와 V가 일정하대요. 그래서 티브이 일정하면 이거 날라가죠. 이 N은 앞으로 빼면 되는 겁니다. 음. 그죠? 어. N이 일정할 때는 앞으로 빼고 N이 일정하지 않으면 그냥 놔두면 되고요. 그래서 요거 요거 그래서 일 몰 기준으로 생각하면 제일 쉬워요. 그냥 편하게. 그래서 어찌됐든 디티, 디브이 변화가 없다고 했으니까 날려주고, 요거는 뭐예요? 화학 potential이죠. 어, 그래서 디엔아이, 그러니까 모든 종류에 대해서 다 더해라 이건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엔제이가 일정할 때니까, 그죠? I 성분에 대해서만 생각해주면 요거는 화학 potential이 되는 거죠. 그죠? T와 V로 나눠주면, 그러니까 편미분 해주면 찍찍 날라오고 화학 potential, 이게 중요한 거죠. 어. 마찬가지로 두 번째 것도 기상에서 어. 이거 마찬가지로 L, L이면 밖에다가 L 빼주면 돼요. V, V도 밖으로 V 빼주면 되고, 그래서 T하고 여기서는 브이엘이었고 여기서는 T하고 V의 vapor, 브이브이죠. 요거로 요거 일정하다 그랬으니까 요거 요거 없어지면 화학 potential만 남습니다. 그래서 칠 급 시험에 이게 뭐냐 하고 내면 화학 potential이라고 대답할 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아까 쌤이 좀 전에 얘기했던 화학 potential, 요거 요거 화학 potential이라는 거 꼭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이 번 선지 꼭 이 번 선지 꼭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이 이 번 선지. 그래서 화학 potential로 같으니까 정답은 그래서 이 번이 된 거고요. 그 다음 그 다음에 이제 삼 번하고 사 번은 그렇게 안 어려웠죠. H는 U 플러스 PV, G는 H 마이너스 TS, A는 G 마이너스 피브이니까 A 플러스 피브이는 G죠. 그 다음에 U는 A 플러스 티에스고, 그래서 A 플러스 피브이가 G인 거고 L상에서, 그죠? 음. 그 다음 기상에서도 이렇게 G인 거죠. 어, 그래서 몰당 이 G를 시량 변수라고 했으니까 N이 뭐 몰수라고 했으니까 뭐 다, 당연히 단위 몰당 깁스 에너지가 되는 거죠. 어, 그래서 깁스 에너지니까 서로 같다. 그죠? 음. 상평형일 때는 뭐예요? 깁스 에너지와 P와 T가 같습니다. 어, 다시 한번 VLE 상평형일 때 깁스 에너지 지엘 이렇게 GV, TL, TV, 그죠? PL, PV. 그래서 지티피는 다 같다는 거 다 아실 거예요. 그래서 혹시라도 요런 게 기억이 안 날 때는 A하고 A는 G-피브이 또는 H는 U 플러스 피브이는 어떻게 하면 돼요? 어, 이거는 간단합니다. 요렇게 요렇게 올 때 우리가 어떻게 해요? 디에이는 이 부호 따라서 이 원점으로 향할 때 마이너스 S dt, 원점으로 향할 때 이 앞에 부분의 기호를 따라서 마이너스 피디브이라고 하기로 했죠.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런데 만약에 그냥 D자 안 붙일 때는 어떻게 해요? 만약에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돌죠. 어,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돕니다. 그래서 하나만 해볼까요? 제일 우리가 아는 거 H는 뭐예요? U에다가 H는 U, 요 시계 방향이 갈 때 출발하는 점 하면 돼요. U에다가 피브이인데 P 곱하기 V인데 이때는 뭐예요? 스타트 점을 하는 게 아니라 이 DA 할 때는 스타트 점을 했죠. 이 슈퍼 얘만 마이너스 마이너스인데 스타트 점을 했지만 요거 할 때는 어떻게 돼요?
끝에 점의 부호를 따라가는 거죠. 그래서 피브이인데 P는 음이고 V는 양이니까 끝에 점, 끝에 부분의 부호를 따라간다. 그래서 H는 U 플러스 피브이고요. A는 시계 방향이라고 그랬죠. A가, A가 있으면 이쪽에서 이렇게 A로 가는 거. 그래서 뭐예요? 어, G로 시작하죠. 그 다음 브이피, 즉 이것도 피브이인데 끝에 점이 뭐예요? 어디서 끝나요? P에서 끝나죠. 마이너스로 돼 있네요. 어, 이렇게. 그래서 뭐 글로벌적으로나 뭐 기계공학에서나 이런 거 암기법이 있는데, 어, 선생님 같은 경우는 슈퍼 티비 아우하게 해서 D가 들어가는 거는 예를 들어서 A면 이걸 원점으로 해서 출발하는 점에 부호를 따라가는데 S와 P만 음이다 해서 S 마이너스 S 한 다음 디티, 즉 꼴이다 해서 D를 넣어주고, 그 다음 여기서부터 출발하니까 이 출발하는 놈의 부호를 따라서 마이너스 피디브이 이렇게 해준다 그랬죠. 그리고 이렇게 정의식을 할 때는 뭐예요? A다 하면 시계 방향으로 도는 건데 A가 마지막이라고 생각하면 G에서 넘어오는 거니까 G 적어주고 브이피, 피브이 아무거나 뭐 순서 상관없이 브이피 또는 피브이 적어주고 <clears throat> 끝나는 것이 P니까 P의 부호를 따라서 이렇게 어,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정의를 잡아주면 됩니다. 자기들 나름대로의 그 정의식 암기하는 방법 있죠. 자, 그래서 그렇게 간단하게 이를 얘기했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그래서 삼 번은 G 깁스 에너지가 같고요. 항상 여러분들 조심해야 됩니다. 스미스 책에서는 그 시강 특성이에요. 지엘 equal 지브이 하면 단위 몰당 깁스 에너지예요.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문제에서도 G는 시량 변수라고 했으니까 N으로 나눠주면 시강이 되죠. 그래서 지엘과 지브이 같습니다. 요번에 마지막 사 번 문제는 A 플러스 티에스가 U죠. 음, 이거 알고 있죠? 음. 그렇기 때문에 N분의 A 플러스 티에스, 어, 요게 C, 이제 시량인 거죠. A도 시량이라고 그랬고 S도 시량. 그러니까 시량을 N으로 나, 나누면 당연히 시강이 되겠죠. 어찌됐든 저찌됐든 뭐예요? 즉 U 꺽쇠라고 넣어볼게요. 단위 몰당 내부 에너지 어디서? 액상에서. 그 다음 요 부분 단위 몰당 기상에서의 내부 에너지, internal energy. 내부 에너지는 같아요, 안 같아요? 안 같죠. 어, 그래서 당연히 안 같죠. 그래서 다시 이제 final로 정리하면 내부 에너지 틀린 건 다 안다. 그래서 사 번 틀린 거 알았고요. 삼 번에 어, 깁스 에너지, 단위몰당 깁스 에너지 기액 평형일 때, 그쵸? 깁스 에너지, 온도, 압력 같다는 거 알았고요. 근데 우리가 지금 모르는 거는 뭐예요? 조성이 조성이나 질량이 변할 때는 시그마 nu I D N I, 즉 화학 potential을 써주고 이 변화에 대해서 일정할 때 어떤 값 변화한다 했을 때 요 압력은 알았어요. 근데 이게 화학 potential인 거는 모르시는 분이 있어요. 그래서 요게 같다. 아, 요게 지금 사지선지에서는 틀리다 해놨죠. 어. 근데 같죠. 어. 그래서 정답이 이 번이 됐던 거, 이 번이 됐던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마지막으로 선생님이 강조할 거는 이 닫힌 계, 즉 질량이나 조성 변화가 없을 때는 이렇게 조성 변화에 대한 term이 없지만 질량이나 조성 변화가 있을 때는 이런, 이런 term이 붙죠. 근데 여기서 신기하게도 화학 potential들은 값이 같아요. 어, 표현도 똑같고 근데 의미하는 게 틀리죠. 어, U일 때는 U를 넣고 얘 변수들 넣고 NJ 넣고, 그죠? 깁스 에너지일 때는 당연히 이 자리에 G를 넣고 뭐예요? 디티와 디피가, 즉 T와 P가 일정하고 NJ. 그래서 S와 V에만 N을 붙이면 되는 거죠. 어, 여기서 그리고 화학 potential 다 똑같다. 근데 표현하는 정의는 다 틀리다. 정의는 틀린데 값은 같다. 왜? 다 화학 potential이라고 표현했으니까요. 그래서 요거 증명하는 거는 어, 다음에 한번 기회가 되면 하기로 하고 뭐 우리 수강생들은 다 잘 알죠. 그래서 요 부분 칠 급 준비생들은 꼭 마스터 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쉬운 듯 하면서도 어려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분의 이로 uploading 하겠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많은 힘이 됩니다.